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실험 과정에 대해서 재밌게 설명해줄 여러분들의 생명과학 선생님 김덕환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실험 하냐면요, 교과서가 있으면 더 좋아요. 교과서 육십칠 페이지 참고하셔서 같이 보셔도 좋고요. 어, 그게 아니더라면 지금 영상만 이렇게 잘 보셔도 충분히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실 부분은 생명과학 이 교과서 육십칠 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실험 이름이 뭡니까? 효모 발효관 실험입니다. 효모가 어떻게 이렇게 발효가 되는지를 우리 관찰하는 실험인데요. 실험 목표, 대사물질 종류에 따른 발효 정부 여부의 정도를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발효 과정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이게 되겠습니다. 준비물은 뭐 건조 효모, 증류수, 십 퍼센트 포도당 수용액, 십 퍼센트 녹말 수용액, 발효관, 스포이드, 솜, 어, 그 다음 휴대폰, 시간 측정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 준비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물 다 있을 거라 보고요. 여러분, 그러면 실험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는 오십 밀리리터 삼십오 도씨 물에 건조 효모 십 그램을 넣고 저어가면서 효모액을 만든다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요, 선생님이 다 효모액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온도도 딱 맞춰 놓을 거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되냐? 뭐 포도당 용액, 녹말 용액, 증류수 쌤이 다 나올 거예요. 나눌 거고 온도 딱 맞춰 놓을 건데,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딱 하나입니다. 발효관이 있을 겁니다. 발효관 A, B, C 이렇게 세 개 있죠? 요 발효관을 여러분들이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설치를 하고 시간별로, 시간별로 우리 이제 오 분 간격으로 읽어서 발생하는 기체 부피를 기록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발효관 A, B, C 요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테이블당 발효관은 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 그 발효관 두 개에는 발효관 B와 C만 설치를 합니다. A는 선생님이 대표로 맨 앞에 설치를 해 놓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실험을 할 때는 A는 어떻게 측정해야 될까? 그렇습니다. 오 분마다 대표자 한 명이 와서, 어, 교탁에 있는 A를 측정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A를 보시면요, 증류수 삼십 밀리리터에 효모액 십 밀리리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발효관 B를 보면요, 포도당 이십 밀리리터에 효모액 십 밀리리터에 증류수 몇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를 넣습니다. 순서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발효관 C 보시면요, 녹말 이십 밀리리터에 효모액 십 밀리리터에 증류수 몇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그렇죠. 어렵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다 맞춰놨으니까 여러분들 쉽게 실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럼 발효관에 어떻게 집어넣냐 많이 이제, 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발효관은 어떻게 집어넣냐면요, 우리 J자 발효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J자처럼. 근데 이거를 이렇게 스포이드처럼 넣진 않고요. 이렇게 스포이드처럼 넣진 않고요. 어떻게 넣냐면 여러분들 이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거꾸로 기역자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비커로 이렇게 부어주시면 꿀렁꿀렁꿀렁 해서 여기 눈금에 이십 밀리리터가 딱 되거든요. 이십 밀리리터까지 포도당 그리고 녹말을 채워주신 다음에 나머지 이제 나머지 우리 뭘 넣어야 되죠? 그쵸, 효모 십 밀리리터는 이렇게 스포이드로 이렇게 기울인 상태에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효모도 넣고 그 다음 증류수 몇 미리? 십 밀리리터도 가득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공간이 생겼죠? 공간이 생기면 되게요? 안 되게요? 안 됩니다. 공간이 안 생기게끔 여기 기포가 없게끔 쭉 이런 식으로 쭉 채워가지고요 놓으면 되겠습니다. 요 과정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면 선생님이 실험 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요거 꼭 한번 어, 어떻게 넣어야 될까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J자 부분에 거즈를 이용해서 따뜻하게 보온해준다 되어 있습니다. 어, 실험실 오시면요 따뜻한 물을 수조에 담아 놓았을 거고요. 그럼 요게 J자 관 요 부분 있죠? 여기에 따뜻하게 이렇게 감싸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래야 발효가 아주 잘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말씀 한번 드립니다. 그 다음 기록한 내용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려본다 돼 있는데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는 보는 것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기록한 내용을 여기에 쭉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기체가 발생한 발효관의 냄새를 맡아본다. 그리고 어떤 발효관이 기체를 많이 발생시킨지 살펴본다. 요건 여러분들 실험하면서 계속 관찰하시면 되겠죠. 질문 일. 네, 어떤 발효관에서 기포가 가장 잘 발생했나요? 그러면 그때 기포 성분은 무엇일까요? 우리 효모가요, 손마개로 이렇게 막아서 발효를 했다. 그럼 무슨 발효를 했을까? 여러분들 교과서 육십팔 페이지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림 밑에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효모가 무슨 발효를 한다고. 그러면 이 효모가 무슨 발효를 할 때는 기체로 탄소를 만듭니다. 이산화탄소입니다. 네, 그 기포 성분이 뭘까요? 이산화탄소입니다. 네, 그걸 적어주시면 되겠죠. 근데 발효관 마개를 뽑고 냄새를 맡을 때 어떤 냄새가 날까? 정말 실험이 잘 된 조 같은 경우는 음, 여러분들의 그 맡아보지 않았던 그 소독약 냄새가 날 겁니다. 근데 보통 효모 냄새 때문에 잘 맡기가 좀 힘들어요. 음. 이 실험에서 발효관에 일어난 호흡은 무슨 호흡일까? 산소호흡일까요? 무산소호흡일까요? 무산소호흡이라면 어떤 발효일까요? 여러분들 요거까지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요 관련된 내용은 육십팔 페이지 참조하셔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러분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 실험에 대해서 우리가 쪽지 시험 본다 했죠? 쪽지 실험 내용인데요. 첫 번째입니다. 산소호흡과 무산소호흡을 나타낸 그림이네요. 각각의 반응이 어떤 호흡에 해당하는지 쓰세요 돼 있네요. 십 점. 반응 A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산소호흡이죠. 분해산물이 저에너지인 상태. 반응 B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얘는 무산소호흡을 얘기하죠.
반응 A와 B 중 어떤 반응이 한 개의 포도당을 더 많은 에이티피를 만들 수 있나? 어, 산소호흡이 무산소호흡보다는 에이티피를 다량 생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산소호흡 반응 A가 되겠습니다. 반응 A, 여기 반응 A를 적으시면 되겠죠. 다음 발효 중 한 과정을 나타낸 그림이네요. 어? 밑줄이 쳐져 있다. 선생님 말씀드렸습니다. 밑줄 쳐진 부분은 여기 미-, 그림에도 밑줄이 쳐져 있네요. 바뀔 수 있다 했습니다. 바뀔 수 있는 내용은 교과서 육십팔 페이지에서 칠십 페이지 사이에 있는 내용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 발효 과정의 명칭. 자, 여기 있는 발효 과정은 어떤 걸 얘기하나요? 네, 포도당이 두 개 피루브산되면서 이산화탄소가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나오지 않네요. 나오지 않으면서 바로 하나의 탄소 세 개짜리 물질이 되네. 어, 이게 무슨 발효입니까? 그렇습니다. 젖산 발효 되겠습니다. 무슨 발효? 젖산 발효 되겠습니다. 젖산 발효. 자, 그럼 위 발효, 위 발효 과정의 명칭은 젖산 발효가 되겠고요. 위 발효 과정의 예, 젖산 발효의 예는 뭐가 있습니까? 젖산 만드는 거. 그렇습니다. 요거트도 있고 김치도 있고 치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 수 있죠. 네. A에서 C에 해당하는 물질의 명칭 쓰세요. 요 A, B, C는요, 포도당이나 피부, 피루브산을 가릴 수도 있어요. 바뀔 수 있는 부분입니다. A, C의 위, 물질의 위치는 바-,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 A와 B에 해당하는 건 뭘까요? A는 엔에이디 플러스, B는 엔에이디, 그렇죠? H죠? 그렇습니다. C는 뭡니까? 젖산 되겠습니다. 젖산, 젖산 발효니까요. 그래서 요거 각각 해가지고요, 십 점씩 해서 점수가 들어갑니다. 어, 여러분 여기 보시면 뭐 반응 A, B 이렇게 적는 거 있잖아요. 두 개 적는데 십 점 돼 있죠? 네, 둘 중에 하나만 틀려도 점수는 예, 십 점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둘 다 맞아야 십 점으로 주어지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문제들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실험 시간에 정말 많은 실험을 하면서 같이 이야기도 해보는 그런 재밌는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